내가 저 5학년 때 6.25가 났으니까
네.
그 공부도 제대로 못했지 뭐. 초등학교 학교가 이제 폭격 맞아 하나도 없어졌어. 없어서 이 텐트 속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그랬는데 경찰에 가서 제주도에 발령받고 가서 해안초소에 근무하게 되면 시간이 많다기야.
아이고야. 텐트 속에서, 아, 시간이 많다고요?
아, 걔 봉급 타면서 공부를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경찰 전문학교 시험 봐주고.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비가 온 뒤에 산골은 시원한 물줄기의 합창으로 떠들썩하고 메말랐던 골짜기 구석까지 상쾌한 기운이 넘쳐 흐릅니다. 자, 그 소리를 따라 생생한 천연의 숲으로 한 발짝 더 다가서는데요. 네, 여기서 흘린 땀 좀 잠시 식히고 가야겠습니다.
와, 진짜 물소리 기가 막히다. 이야, 어우, 시원해. 어우, 저, 야, 이야. <laughs> 얼음.
아우, 5월의 기온이 이곳까지 닿질 않았나 본데요. 이야,
어우, 시원해.
계절도 놓치고 지나칠 만큼 꼭꼭 숨어있는 대자연의 깊숙한 곳까지 들어왔나 봅니다. 자, 이런 곳에 살고 있을 자연인은 어떤 분이실지 설레는 마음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자, 아, 저기 집이 보이네요. 이야, 이러한 경치 속에서 집이 이런 곳에 있다니.
온통 나무뿐이던 숲을 1시간 넘게 헤매다 마주한 집 한 채. 어우, 멋진데요?
가만 있어봐. 저기 누구 계시는데요?
응? 어디? 오, 멀리서도 왠지 자연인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벌이 엄청 많은데? 저기, 저 실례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어서서.
제가 그쪽으로 가도 될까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걸 쓰고 와야 돼.
아, 이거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저는 MBN 나는 자연이다에서 나온 윤택이라고 합니다.
일하시는 것만 봤을 땐 몰랐는데 연세가 꽤 있어 보이시는데요?
저 아버님, 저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내가 몇 살 안 되는데.
예. 아, 그러세요?
<laughs> 79.
<laughs> 79세요?
예. 지금 뭐 한창 때지 뭐.
어이구.
<laughs>
예, 예. 아, 그래서 저 양봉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구경하실래요?
제가 가서 좀 살짝 봐도 될까요? 이거 쓰고요?
요 쓰고, 요 쓰고, 요리 들어와.
네네.
자, 작업 중이시라 벌 구경부터 좀 하기로 했습니다. 아들 챙기듯 하시죠.
아, 이렇게요.
그래야지 벌이 안 들어와. 됐어, 됐어.
아, 이렇게 하면 저 꼬이진 않겠죠?
응, 응. 이리 들어와야 돼.
예, 예.
아.
지금이 한창 벌들이 번식을 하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는 시기라서요. 매일매일 벌통 안을 들여다보고 또 필요한 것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일은 벌통마다 여왕벌이 제대로 있나 확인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 안에 여왕이 있다고. 그 군대에서 왜 사격할 때 좌에서부터 우로, 우에서부터 좌로 이렇게
네. 예, 뭐 이렇게 리을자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 살피다 보면은, 이게 여왕이야.
네. 오! 오!
<laughs> 여기 여왕이야.
<laughs> 큰 거.
요거. 다르지. 그지? 또 크지. 여왕벌이 없으면은 벌이 아주 굉장히 사나워지.
네.
사나워지고 이제 자연이 소멸이 돼 없어진다고.
오, 예.
두 마리 있어도 안 되고, 딱 두 마리에서 한 마리 잡아 죽이고, 딱 한 마리만 있어야 돼.
오. 오. 야, 절대 군주네.
이렇게. <laughs> 예, 절대 군주.
종족 번식을 위해서 더 강하고 튼튼한 여왕을 따르는 거죠.
꿀 좀 볼 테요, 꿀.
아, 꿀, 지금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어.
꿀을요? 네. 우와.
이게 꿀이요, 들어지.
아, 꿀, 예, 예, 번쩍번쩍하네요.
반짝반짝하게 꿀이지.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두께를 덮는다.
아, 이 뚜껑 덮은 거예요? 다 차가지고?
이건 또, 잠은 위에 두께를 덮.
흘러 넘칠 수 있으니까.
이건 이제 금년에 벚꽃 같은 데서 갖다 보관한 거란 말이에요.
이야.
벚꽃꿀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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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이 막, 야, 야, 니네 오지 마, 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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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니 거 조금만 훔쳐 먹자.
<laughs> 많이 먹는 거 벌들도 아나 봐요, 그죠?
응? 아버님, 이거 아주 꿀맛인데요?
예? 꿀맛이지.
예.
꿀이 꿀맛이지.
와, 이거 감동이다.
벚꽃이 피는 잠깐 동안만 딸 수 있는 꿀이라서 맛보기가 쉽지 않은데, 야, 윤택 씨는 좋겠네.
이게 조금 있으면 5월달에는 아카시아 꿀, 6월달에는 밤꿀.
밤꽃, 밤꽃,
그 다음에는 이제 자파가 이제.
그러니까 꽃들이 차례차례 피어나는 지금부터는 자연인도 쭉 바쁠 예정이라는 거죠. 예, 이렇게 벌을 키우기 시작한 건 7년 정도 됐다고 해요. 이 집으로 와서부터니까 말이죠.
내가 원래는 산골에서 컨테이너 박스로 생활을 하는데 큰 도로변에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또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 사람도 안 오고 조용한 데를 택한 것이 여기 올 거예요.
그렇게 17년을 이 산에서 살고 있는 건데요. 이곳을 택했던 건 여기가 그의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죠.
피난 갈 데가 없으니 이 시골에 이제 산중에 와서 피난하던
네. 아, 산 속에서요.
땅굴 파고 생활하고 그랬어.
어이구, 땅굴까지 파서요?
그러 그 수박이 석 달 열흘 만에 수박이 됐는데 그동안에 이제 수없이 학교도 못 다니고 고생하고 그러지.
그 시절을 떠올리면 항상 부족했고 어려웠기에 지금 이곳에서의 매 순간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데요. 그때랑 비교하면 궁궐 같은 집도 있고 말이죠.
근데 집을 어떻게 잘 지었어요?
7년 전에 우리 애들 두 형제하고 나하고 이제 이걸 지었는데 우리 한 6개월 걸렸지.
네. 네. 얼마 동안이나 지었어요? 6개월. 오.
큰애가 원래 건축가이기 때문에 토목도 하고 건축도 하고 <laughs> 그래서
예. 건축가요? 아이고, 잘 짓네.
컨테이너 집도 불편할 건 없었지만은 점점 나이 드는 아버지를 걱정하는 두 아들 때문에 이곳에 오면서 못 이기는 척 이 집을 함께 지었습니다. 그리고 마당에는 돌과 자갈을 섞어서 깔았는데요.
흙이잖아.
예.
흙이니까 비가 오면 아주 다니지 못해.
질어요?
아유, 그럼.
예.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깔아 놓으신 거예요.
자식들이 이제 주말에 오거든.
네.
그 손주들도 오고 그러니까.
네, 잘하셨네요.
자, 그럼 집 안도 구경해 봐야죠.
뭐, 야.
별장같이. <laughs> 아유, 별장이야, 별장.
컨테이너에 비하면 별장이에요?
한 몸 편히 쉬기엔 부족할 것 없는 아늑한 공간인데요. 사진을 많이 붙여두셨네요.
아니, 근데 여기 왜 혼자 이렇게 따로 계세요?
나는
부인께서는 어디 같이 안 가셨어요?
30년 전에 혼자 됐는데,
에?
91년도에 혼자 됐어.
91년도요?
아이, 부인이 암으로 죽었는데, 지금 자꾸 생각하면 한이 없어. 이제 다 잊어버리고 있죠.
아내를 떠나보낸 지 어느덧 30년이 가까워 오는데요. 이제는 함께했던 시간보다 홀로 보낸 세월이 더 오래일 만큼 시간이 참 많이도 흘렀습니다.
그 어머니께서 당시에 몇 세셨어요?
50이 안 돼서 46인가?
아이고야.
한창 때.
아이고, 진짜 한창 때네.
<laughs>
어머님 사진은 없어요?
차라리 얼굴이 안 보는 게 더 편해.
이 책은 이게 뭔데 이렇게 오래된 책이 다 있어요?
고등학교 앨범, 졸업 앨범.
고등학교 앨범이요?
예. <laughs>
이게요?
와, 그럼 이 60년 다 된 거잖아요.
와, 아니 담임 선생님이신 거 아닌데?
이건 나이가 <laughs> 내 사진이.
아버님이라고요? 왜 여기 맨 앞장에 있어요?
이제 학교 그 총학생회장에
학생회장이요? 총회 학생회장.
이처럼.
아, 아이고, 잘생기셨다.
아, 그러셨구나. 지금까지 가지고 계실만 하네요. 예. <laughs>
그 저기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어디 계시나요?
3분의 2?
네.
그 정도는 다 죽었어. 이제는 뭐 연락 오는 게 친구 누가 죽었다 연락 오고 그러지.
아이고야.
<laughs> 내 공기 좋고 이렇게 이제 자연 이렇게 자유스럽게 생활하니까 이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아유. 예. 이런 식으로면 아버님은 한 120세까지는 무난하실 거다.
그거 더 살아야지.
<laughs>
<laughs> 배고프잖아?
그렇죠. 배가 많이 들어갔죠, 지금.
그럼 뭐 좀 만들어 먹어야지.
그럴까요? 뭐 하시러 가실 거세요?
이거 더럽다라.
두릅 따러요?
예.
두릅 아직 있죠?
지금 저 한창 때죠.
네.
멀리 가지 않고 집 주변만 한 바퀴 돌아도 먹을 게 지천이라는데요.
아, 여기 많네요.
해발이 높아서 기온이 낮기 때문에 이 산두릅도 아직까지 맛볼 수 있고 말이죠. 한창이라는 말씀이 맞네요. 예. 오, 다른 소리 바구니가 금세 채워집니다.
우리 어릴 때는 먹을 게 아무것도 없잖아.
네. 네.
그 애들이고 뭐 어른이 다 산에 오는 거야.
산에.
산에, 깊은 산에 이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물이 늦게 나니까.
네.
해발에 1350, 뭐 1500 이런 데 우리 다 산 타고 그때 이제 11살, 12살 이럴 때지.
네. 그때 나이가 몇 살 때였어요? 그때 저 1400곳 이런 데를 산을 타고 다녔단 말이에요.
<laughs> 그럼. 그때는 아주 우리가 펄펄 날랐지 뭐.
예.
어우, 지금도 정정하신데요. 뭐 그러셨겠네요.
이렇게 들이자. 여기 말이야. 잎이 이렇게 덜 나온 거, 덜 펴진 거. 요 색깔도 벌써 좀 이렇게 연하게 보이잖아. 이게 이제, 여기 이제 먹을 때가 마침 맞은 거야.
참두릅에 엄나무 순인 개두릅까지 이 모든 게 땅과 햇볕, 자연이 다 키운 겁니다.
이거 저 부침개 만들라고.
예. 부침.
응.
아. 개두릅하고 참두릅하고.
두 가지 다 해.
예. 예. 이게 테이블이에요? 이게?
아니, 테이블 서 있는데 가져올게.
아니에요? 예.
밖에서 쓰는 테이블이 따로 있다고 하시는데요. 에? 이 뭐예요?
<laughs>
이 신식 테이블.
아, 이게 테이블이에요?
<laughs>
아이, 수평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벽돌을 블록을 하나 대가지고요. 네, 이렇게 하면 딱 되는데. 아이고, 꼼꼼하시네요.
됐지? 예.
밀리지 않게.
이거를,
이게 불판이에요?
아니,
<laughs>
버려진 하수구 뚜껑을 주워온 건데요. 이렇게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게 산에서는 또 요긴하게 쓰여서 허투루 지나치는 법이 없죠.
그럼 이건 아주
네.
진짜 좀 자연산 그대로.
네.
그렇죠, 그렇죠. 눈으로 딱 확인했잖아요.
이거는 그러면 데쳐서 하는 건 아니고요?
아, 데쳐서도 하고 그냥 날개로 하는데 날개로 하는 게 더 싱싱하고 맛있어.
네. 네. 저는 무조건 다 두릅은 데치는 줄 알았어요.
부침을 하면 이게 다 익으니까.
네.
자, 물기 있는 두릅에 밀가루를 살짝 묻혀주고
저 노란 기름병.
네.
두릅이 나는 철이면 꼭 한 번씩 해드시는 거래요. 이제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둘러주는데요.
근데 아버님, 이게 왜 귤 식용유라는 게 다 있어요?
식용유에 귤 껍질을 넣어서 한번 끓이고 식혀서 걸러낸 건데요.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어.
와, 신기하네.
그 과정을 거치면은 지방 함량도 줄고 음식의 비린내나 잡내를 제거하는 데도 효과가 있대요.
근데 기름을 왜 이렇게 많이 넣으세요?
그래야지 붙어 타질 않지.
튀겨내듯이.
튀겨내.
깜짝 놀랐습니다.
아, 두릅을 튀기는 게 살짝 불안하긴 한데 아니, 소리는 좋네.
삶아가지고 하면 색깔이 누렇고, 요거 요렇게 하면 아주 색깔이 바로 생생하죠.
바로, 고추장 아닙니까? 응.
네, 찍어 먹을 양념장도 있어야죠.
꿀 좀.
꿀이요? 꿀 넣으시는 거예요?
좋은 꿀은 너무 많이 넣으면 못 써.
네.
그래. 이거 한 숟갈만 넣으면 딱 될 거야.
네, 한 숟갈.
고소한 냄새가 산골 구석구석 퍼져나갑니다. 자, 귀한 재료들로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색다른 요리법에 살짝 의심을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꽤 먹음직스러운데요.
한번 들어봐요.
네네.
자연인만의 방식으로 만든 두릅전, 그 맛은 어떨지.
바삭바삭하면서, 왜? 기름에 많이 튀겨가지고 느끼할 줄 알았는데, 초장이랑 먹으니까 아주 뭐, 담백하네요.
안 그렇지.
야, 꿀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 맛있네.
그렇지. 꿀도 넣고.
네. 예. 요리도 잘하시고.
요리는 뭐 웬만하면 다 하지.
어허.
맞습니다. 산에서 홀로 산 세월이 몇 년인데 요리 실력을 의심한 게 제가 좀 많이 죄송하네요. 예, 용서해 주시고요. 예, 반가운 손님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 먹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아주 까마득한 기억까지 꺼내놓게 됩니다.
내가 저 5학년 때 유교가 났으니까
네.
공부도 제대로 못했지 뭐. 초등학교 학교가 이제 폭격 맞아 하나도 없었어. 없어 이 텐트 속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그랬는데 텐트도 못해서 빈집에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중학교 입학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어떻게 장학생으로 졸업하고, 그 관동대학에 등록을 했는데 입학금을 못 내니까 그 다음에 바로 군에 갔지.
아이고야. 텐트 속에서, 하는 거예요. 못 내고. 아, 아깝다.
12월 달에. 12월 달에.
참 아깝다, 아까워.
<laughs> 서울 친구가 하나가 이제 경찰에 가서 제주도에 발령받고 가서 해안초소에 근무하게 되면 시간이 많다기야.
아, 시간이 많다고요?
걔 봉급 타면서 공부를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경찰 전문학교 시험 봐줘. 시험 보면 무조건 합격이지.
뭐 머리가 좋으시니까요.
하지만 인생이 뜻대로만 되나요? 바쁜 업무를 배정받고 공부와는 멀어져 갔습니다. 28살 결혼을 하고 두 아들이 태어나면서는 더 그랬죠. 빠듯한 생활이었으니까요.
그 당시에 월급이 어느 정도였어요?
12,000원. 한 달분이 쌀 한 두 가마 샀을까?
두 가마? 한 가마에 얼만데요?
그 한 가마에 한 뭐 4, 5천 원 했나?
아이고, 먹고 사는 데만 겨우 풀칠을 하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겨우 그랬어. 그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그만둔 거야.
아이고.
동구에 해가지고 사회 나가서 내가 활동을 또 하고,
그렇게 13년 만에 경찰 공무원 생활을 정리했고 건설 붐이 일었던 80년대 초 뭐든 빨리 배우고 익혔던 그였기에 현장 소장으로 일하면서 꽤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동안 고생만 시킨 아내였는데 미안한 마음을 덜 수 있겠구나 싶었죠.
부인이 이제 그 몸이 갑자기 잃어요.
네. 잃어요?
일다는 게 살이 찐다는 게.
아이고, 이제 돈을 많이 버시니까 먹을 거 잘 드셔가지고.
또 이렇게 좀 편하고 이래서 그런가 보다 했더니까 어느 날 몇 달 지났는데 또 몸이 자꾸 빠진다고 그래.
살이요?
살이 빠진다고 그래.
어? 왜 또 빠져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때는 이제 의료보험도 없을 때요.
네.
내과 병원에 가서 딱 진찰하니까 <laughs> 위암인데 벌써 간, 장까지 전이가 됐어요.
다 전이가 됐다고요? 아이고, 아이고.
암 3기야.
아이고.
수술이 안 된대.
그보다 5살 어렸던 당시 아내의 나이는 45살. 좀 더 빨리 알아챘더라면 고칠 수 있지 않았을까. 미안한 마음에 그는 고향산을 뒤지고 다녔습니다.
겨우살이 나무 있잖아. 나무, 겨우살이.
겨우살이요. 예. 예.
그게 좋다고 그래. 그게 바로 그 전에 다닐 때 이제 도토리 나무에 그 사는 걸 봤거든.
네.
당장 저 배낭 메고 거기 갔다가 1월 4일 날 그 눈이 쌓인데 올라가서 그럴 때 배낭 메고 내려오다 얼어 죽을 뻔까지 했다고.
아이고.
헌채 추워가지고. 지구상에서 고치지 못한 병을 걸렸으니 그 뭐 우리가 어쩔 수 인위적으로 어떻게 돈이 없어서 못했다는 거, 그렇다면 한이 많이 생기지만 이건 도대체 할 수 없는 거니까 불가항력이니까 그 뭐 그냥 묵묵히 그냥 지나간 거죠.
그렇게 1년의 투병 생활 후 아내는 세상을 떠났고 자식들의 뒷바라지가 끝난 후 미련 없이 고향산으로 들어왔죠. 어린 시절에 그를 지켜줬던, 아내가 아플 땐 의지했던, 그리고 다시 웃을 수 있게 해준 이곳으로 말이죠.